별들을 보고 있으면 나는 나와 어느 별과 그리고 그 별과 또 다른 별들 사이에 안타까운 거리가 마치 나의 눈이 점점 정확해져 가고 있는 듯이 나의 시력에 뚜렷이 보여오는 것이었다. 나는 그 도달할 길 없는 거리를 보는데 홀려서 멍하니 서 있다가 그 순간 속에서 그대로 가슴이 터져버리는 것 같았었다. 왜 그렇게 못 견뎌 했을까? 별이 무수히 반짝이는 밤하늘을 보고 있던 옛날, 나는 왜 그렇게 분해서 못 견뎌 했을까?
뭘 생각하고 계세요?
여자가 물어봤다. 개구리 울음소리. 대답하며 나는 밤하늘을 올려다봤다. 내리고 있는 안개에 가려서 별들이 흐릿하게 떠 보였다.
어머, 개구리 울음소리 정말이에요? 제겐 여태까지 개구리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. 무진의 개구리는 밤 열두 시 이후에만 우는 줄로 알고 있었는데요.
열두 시 이후에요?
네, 밤 열두 시가 넘으면 주인댁 라디오 소리도 꺼지고 들리는 소리라고는 개구리 울음소리뿐이거든요.
밤 열두 시가 넘도록 잠을 자지 않고 무얼 하시죠?
그냥 가끔 그렇게 잠이 오지 않아요.
그냥 그렇게 잠이 오지 않는다. 아마 그건 사실이리라.
사모님 예쁘게 생기셨어요?
여자가 갑자기 물었다. 제 아내 말씀인가요? 네. 예쁘죠? 나는 웃으면서 대답했다.
행복하시죠? 돈이 많고 예쁜 부인이 있고 귀여운 아이들이 있고 그러면?
아이들은 아직 없으니까 조금 덜 행복했군요.
특별한 용무도 없이 여행하시면서 왜 혼자 다니세요?
이 여자는 왜 이런 질문을 할까? 나는 조용히 웃어버렸다. 여자는 아까보다 좀 더 명랑한 목소리로 말했다.
앞으로 오빠라고 부를 테니까 절 서울로 데려가 주시겠어요?
서울에 가고 싶으신가요? 네. 무진이 싫은가요?
미칠 것 같아요. 금방 미칠 것 같아요. 서울엔 제 대학 동창들도 많고 아이, 서울로 가고 싶어 죽겠어요.
여자는 잠깐 내 팔을 잡았다가 얼른 놓았다. 나는 갑자기 흥분되었다. 나는 이마를 찡그렸다. 찡그리고 찡그리고 또 찡그렸다. 그러자 흥분이 가셨다.
하여튼 서울에 가고 싶어요. 절 데려가 주시겠어요?
생각해봅시다.
꼭이에요. 네.
나는 그저 웃기만 했다. 우리는 그 여자 집 앞에까지 왔다.
선생님, 내일은 무엇 하실 계획이세요?
글쎄요. 아침에 어머님 산소를 다녀와야 하겠고 바닷가에나 가볼까 하는데요. 거기는 한때 내가 방을 얻어 있던 집이 있으니까 인사도 할 겸.
선생님, 내일 거긴 오후에 가세요.
왜요?
저도 같이 가고 싶어요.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오전 수업뿐이에요.
그럽시다. 우리는 내일 만날 시간과 장소를 약속하고 헤어졌다.